퇴근길 한복판에서 참사가 발생했습니다. 종각역 3중 추돌 사고. 1월 2일 오후 6시쯤 서울 종각역 인근 도로에서 택시가 차량 두 대를 잇따라 들이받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이 택시는 앞차를 추돌한 뒤 신호등 기둥을 들이받고 다시 다른 차량과 충돌했습니다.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. 차량이 그대로 횡단보도 쪽으로 밀려가며 신호를 기다리던 보행자들까지 덮쳤습니다. 이 사고로 40대 여성 보행자 1명이 숨졌고 탑승자와 보행자 등 여러 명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. 택시 운전자는 70대 남성으로 경찰 조사에서 약물 간이검사 양성 반응이 나왔고 현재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. 도심 한복판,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었던 사고. 안전은 선택이 아니라 기본입니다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